양띠 여러분들, 양띠들 내가 많이 아프다고 그랬잖아. 진짜 아파요. 나 아는 오빠, 내가 좋아하는 오빠가 몇 번 쓰러지셨어요. 얼마나 놀란 줄 알아? 오빠 잘못될까봐. 그러니까 양띠 여러분들 자만하시지 말으시고 몸 관리 좀 제발 잘하세요. 이 어린 양띠나 나이 많은 양띠나 누구를 막론하고 오래 좋을 수가 없단 말이야. 원진 원진 지겨운 원진이라는 게 그래서 여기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 30살 신미생 예쁘게 사랑은 할 수 있어. 연애는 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직장에서 큰 도움은 얻지 못하거든. 그러니까 직장에 도움 얻을 생각 하지 말고 올해와 내년 2021년까지 무사하게 넘어가기만 바래줬으면 좋겠어요. 또 기미생, 요 사람들도 이상하게 역마직성이 들면서 누구나 양띠는 역마직성이 있어요. 그러면서 이 역마직성 때문에 신가물이 발생을 하게끔 돼 있어요. 지금 이 시기에 어디론가 놀러가고 싶고 떠나고 싶고 안착이 안 돼요. 직장에도 안착이 안 되고 가정에도 안착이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산란해서 궁리가 많아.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. 근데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다들 사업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힘들더라도 월급쟁이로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54살 정미생 여러분들도 좋은 나이 아닙니다. 이 달에는 양가 풀은 뜯어먹을 수 있어서 배는 안 골아. 그러는데 큰 돈이 되지를 않아요. 장사에서도 득이 안 되고 또 직장에서도 득이 안 되고 직장에서도 기설이 오게 되고 그래서 약올른 수가 많지만 직장에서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참고 누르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. 또 66살 을미생 여러모로 다방면으로 다 좋지 않아요. 뭘 좋다고 말씀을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예요. 이렇게 말하고 있는 저 대신암도 마음이 불편할 정도예요. 그렇지만 을미생 여러분들 열심히 힘내시고 화이팅 하셔서 건강관리 합시다. 돈이 무슨 문제겠어요. 사람 건강이 더 중요하고 목숨이 더 중요하지요. 78살 계미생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늙어서 황혼 이혼하겠다고 <laughs> 난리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 연세가 그렇게 위험하고 안타까운 계미생의 78세의 운세예요. 그러니까 음력 4월 또 5월이지만 윤 4월 이 두 달 동안 이분들이 쓰러져서 병원에 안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행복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양띠 여러분들 무조건 화이팅 하세요. 양띠 여러분들은.